제약바이오 브리핑 시작합니다. 제약바이오 알앤디 비용 더 늘린다. 삼천억 투자 시대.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미래가치 상승을 위해서는 알앤디 투자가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우리 기업들의 알앤디 투자 확대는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올해 가장 많은 비용의 알앤디 투자를 예고한 곳은 엘지화학인데요. 작년 이천억 원 투자를 넘어 올해는 삼천백억 원의 투자가 예상됩니다. 엘지화학은 올해 통풍신약 후보물질 티굴릭소스타트의 미중 임상 삼 상 진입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하죠. 또한 유한양행은 작년 천육백칠십육억 원에서 올해 약 이천오백억 원의 알앤디 투자 계획을 갖고 있으며 대웅제약과 한미약품도 작년에 이어 올해도 매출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비용을 알앤디에 투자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우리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미래 성장을 향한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데요. 더 큰 발전을 위해 정부 투자도 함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매출 이조 노리는 셀트리온, 유한양행, 삼바. 올해 누가 성공할까? 현재까지 국내 의약품 개발 생산 기업 중 연매출 이조 원대를 기록한 기업은 전무한데요. 올해 그 기록을 깰 기업이 나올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참고로 지난해 셀트리온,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각각 일조 팔천구백팔억 원, 일조 육천팔백칠십팔억 원, 일조 오천육백팔십억 원으로 이조 원에 가까운 매출을 기록했는데요. 올해 세 기업들은 이조 원 매출을 달성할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합병 가능성이 있고, 유한양행은 레이저티닙의 기술료 조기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바이오에피스 지분 인수 여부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어느 기업이 국내 최초로 연매출 이조 원을 돌파하는 의약품 개발 생산 기업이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 제약바이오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